뽀나나가 모텔촌에 서 있네요. 무슨 얘기 중일까요?
뭐 다리 아파.
아, 미안. 내가 너무 빨리 걸었지.
아니 그게 아니고. 나 오늘 집에 가기 싫단 말이야.
나도 가끔 그럴 때 있어. 숙소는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잘 골라야 할까요?
이 바보야!
뽀나나의 19, 그 심리툰.
오.
뽀와 친구들이 모여있어요.
와 대박.
뭐?
네가 먼저 MT 가자고 했단 말이야?
설마 또 전사를 로즈 motel? <laughs> 로즈 motel 얘긴 꺼내지도 마. 이번엔 아주 깐깐하게 골랐지?
나나와 친구들도 모여있네요.
뭐가? 뭐가?
MT 왜 먼저?
먼저? 같이 있자고.
우리 나나 그 와중에 그걸 또 못 알아들었네. 이건 로즈 motel 사건보다 더하지 않니?
로즈? 그 뭔데?
로즈 motel 사건 모르니?
뽀나나가 처음으로 MT 골목에 입성했을 때 일이었어요. 긴 골목 입구부터 화려한 네온사인이 끝없이 펼쳐지네요. 마치 오면 안 되는 이상한 나라에 온 것 같아요. 무언가를 숨기는 듯한 긴 주차장 커튼, 번호판이 가려진 차, 얼굴을 가리고 몰래 쓱 들어가는 커플들. 뽀나나는 괜히 나쁜 짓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저기 어때?
아니야. 요즘 예쁜 것도 많다는데 어플로 알아보자.
그래, 그럼 하나하나 시설을 확인해야 하니까.
일단 오늘은 그냥 빨리 들어가자.
뽀나나가 드디어 모텔에 입성했어요. 어두컴컴한 로비, 벽에 붙은 이상한 문구들, 뽀나나를 스캔하는 음흉한 눈빛의 직원까지. 낯선 공간에선 뽀는 초긴장 모드에 돌입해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근데 이러다 알바에서 아는 사람 만나면 어쩌지? 모텔 샴푸나 린스는 쓰지 말라던데 진짜인가? 이따가 나올 때 창피해서 또 어떻게 나오지? 샴푸 향기 풍기며 집에 가면 눈치 봤던 언니년이 눈치채는 거 아니야?
뽀의 두뇌는 모든 경우의 수를 총동원 중이에요. 나나도 긴장되어 보이는데 무슨 생각 중일까요?
누구인가? 대실인가? 1박인가?
자, 정신 바짝 차려야 돼. 대실은 단 3시간, 뽀가 씻는데 평균 30분, 내가 3분? 분위기 잡고 한 번? 아니 두 번? 그래. <laughs> 혹시 오늘 컨디션 봐서 3번? 그래, 3번은 무리야. 근데 빨리 나와서 뽀 집엔 데려다줘야 하니 1박은 아깝고 이건 내가 낼게.
여봐라.
오늘 내가 낸다고 멋진 척하고 들어왔는데 이 돈 아끼기도 뭐하고. 아, 어떡하지? 대실? 1박? 대실? 1박?
뭐하는가? 골랐는가?
저 대실이요.
나나는 대실과 1박 중 대실로 결정했어요.
8시까지 나오고 뒤에 간식 있느니라.
네. 중대한 결정을 마친 나나는 해맑게 팝콘, 커피, 사탕 등등 간식거리를 챙기기 시작해요.
뭐야, 팝콘도 있다.
뽀는 빨리 이 로비를 벗어나고 싶은데
저 신발 오빠 신발 모질이 새끼 푸페 왔는데 왜 저래?
더럽게 눈치 없이 팝콘만 챙기고 있는 나나가 원망스러워요.
그만 좀 들어가지.
드디어 뽀나나의 첫 MT 장소 701호의 문이 열려요. 이상하게 뽀의 얼굴이 점점 어두워지네요. 저런. 벽에 백만송이 장미가 피어있어요. 천장엔 왕거울도 달려있네요. 심지어 물침대예요. 90년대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비주얼이에요. 뽀의 표정이 점점 썩어가요. 이때 적막을 깨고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요.
누구세요?
이상하게 아무도 대답이 없어요. 그냥 옆방이었어요. 많이 사랑하나 봐요. 소리가 점점 커져요. 많이 힘든 일이 있나 봐요. 앰뷸런스 불러줘야 할 것 같아요.
뭐, 저 사람들 앰뷸런스 불러줄까봐.
나나는 분위기 쇄신을 위해 노력이란 걸 해보아요.
우리 영화나 볼까?
TV를 켜보아요. 살색이에요. 허둥지둥 다른 채널로 돌려보아요. 여긴 Japanese 살색이에요.
야멘데!
황급히 TV를 꺼요.
좀 어두워서 답답하지? 방을 좀 환하게. 어디 보자.
나나가 버튼이 약 199개쯤 되는 리모컨을 들고 연구에 들어가요. 버튼 하나를 눌러요. 침대가 돌아가요. 황급히 끄고 다른 버튼을 눌러요. 이번엔 천장 네온사인이 돌아가요.
리모컨 이리 줘.
뽀가 황급히 꺼요. 이 모든 상황이 불편한 뽀는 벌떡 일어나요.
나 화장실 좀.
네, 저기 저쪽, 저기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뽀가 화장실로 가자 나나는 리모컨 마스터에 들어가요. 조명 1, 조명 2, 무드등 오케이. 체크 완료. 이건 뭐지? 빨간 버튼을 눌러보아요. 와우! 매직이에요. 화장실 유리가 투명 유리로 변했어요. 저런 변기에 앉아있던 뽀와 눈이 마주쳐요.
엄마야, 나 씨, 뭐가 왜 보이지?
뽀나나로 변해버렸어요. 친구들이 나나 놀리기에 신이 나 있네요.
마, 로즈도 괜찮네.
우하 우하.
앰뷸런스 911.
거기에 섹시 왕거울까지. 우리 나나 이번엔 봉선화 모텔로 가니?
뿅뿅 뿅뿅뿅 뿅뿅뿅.
그때 그 거울 때문에 얼마나 욕을 먹었는데. 요즘 몰카 조심해야 하잖아. 이번엔 몰카 수색만 1시간이나 했어.
핸드폰으로? 핸드폰?
핸드폰 조명에 빨간 셀로판지를 붙여서 비추면 몰카의 렌즈가 하얗게 보이거든. 와, 마 이 새끼 좀 하네.
와, 나나 이 새끼 좀 하는데.
뽀의 친구들은 어떨까요?
그 로즈 모텔 나름 고전적인데?
그래서 이번엔 제대로 골랐어?
당연하지. 요즘 다양한 숙박업체 많잖아. 그중에서 가성비 갑으로 선정하고 침대 시트는 청결한지, 일회용품은 재사용하지 않는지, 욕실 제품 청결 상태 체크, 방음은 잘 되는지, 마지막으로 몰카 탐색까지 완벽했지.
거울 테스트는?
거울 테스트? 그게 뭐야?
내가 보면 거울인데 상대편에서 보이는 이중 거울 있잖아. 그것도 꼭 확인해야 돼.
어떻게?
이렇게 손가락을 대봤을 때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에 틈이 생기면 안전한 거울, 틈이 안 생기면 이중 거울인 거야.
헐, 이제 알았어.
안전하고 건전한 숙소를 고르기 위한 체크리스트가 이렇게 많았네요. 여러분의 첫 숙소 경험은 어땠나요?